안녕하세요. 골프캐스트티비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슬라이스 방지법을 하나 알려드릴까 하는데요. 어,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중에 한 가지만 꼽아서 알려드릴 거예요, 오늘은. 자, 슬라이스가 나는데 좀 종종 볼 수 있는 원인이 올라가서 백스윙 잘 하셔놓고 어깨가 너무 일찍 출발을 해서 이렇게 손이 너무 높은 곳에서 그대로 떨어지면서 좀 가파르게 공을 쳐버리면 가파른 것도 가파른 거지만 조금 많이 깎이는 샷이 조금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팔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올라가서 그대로 떨어지지 못하고 이렇게 너무 높은 곳에서 뚝 떨어져 버리게 되겠죠. 자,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드릴을 알려드릴 건데, 어, 공을 치실 수 있고 이렇게 조금 입으로 카운트를 머릿속으로 하셔도 상관없고요. 뭐 이런 공간만 있으면 하실 수 있으니까, 자, 뭐 또 전문적인 이름이 있겠지만 그냥 일, 이, 삼, 사 드릴이라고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만 외치면 되니까요. 자, 올라가서 백스윙 하시고 백스윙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치는 건데, 자, 하나, 둘, 셋, 넷이 필요한 구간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, 자, 이거는 뭐냐면 올라가서 클럽을 그 자리에서, 몸은 제자리에서 돌고요. 클럽은 그 자리에서 뚝 떨군다는 느낌. 몸이 안 돌면 이렇게 뒷땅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몸을 같이 돌려주셔야 돼요. 그래서 하나를 했을 때는 백스윙을 완성을 시키세요. 그 다음 둘은, 그, 이 둘이 제일 중요한데요. 둘은 몸을 제자리에서 돌면서 손이 오른쪽 허벅지 앞까지 와야 되거든요. 이건 너무 높은 곳이죠. 허리춤보다 높은 거는. 그리고 오른쪽 허벅지까지 안 오면 여기서 그냥 뒷땅으로 풀려버리겠죠. 그래서 무조건 그 자리에 돌면서 둘에서는 이렇게 허벅지 앞쪽까지 오시고, 셋은 여기서 손목이나 뭐 다른 부분을 안 쓰고 그대로 반동으로 칠 거기 때문에 반동으로 살짝만 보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탑까지 올라가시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넷은 반동으로 올라간 위치에서 그대로 몸을 돌아서 클럽을 맞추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다시 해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실 수 있는데, 자, 이렇게 되면 동시에 저번에 얘기했던 lagging에도 조금 도움이 되겠죠? 자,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서 중요한 포인트 찝어드리자면 뭐 백스윙은 뭐 사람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둘에서는 무조건 나가려고 하면서 클럽은 여기까지. 절대 이렇게 넘어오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하면 다 열려 맞아요. 그리고 못 오면 의미가 없어요. 둘에서는 무조건 오른쪽 허벅지까지 돌아오고 셋은 반동만. 여기까지 잘하세요. 둘까지 잘해요. 근데 또 다시 셋을 정성스럽게 올라가요. 이러면 <laughs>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이 두 가지만 지켜주시면 이 둘은 절반 이상은 소, 성공을 하신 거니까 자, 두 개만 지켜주세요. 하나, 둘은 허벅지 앞, 셋은 반동, 넷은 그 자리에서 치기. 자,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서 내가 정말 슬라이스가 고쳐지는지 안 고쳐지는지 한번 다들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골프캐스트티비 프로골퍼 도호정이었습니다.